야, 희동아 축하한다.
감사합니다.
<laughs> 야, 너 엉덩이 살짝 걸렸지?
예?
점프할 때 살짝.
아, 안 걸렸습니다.
펜스 아예 안 걸렸어?
<laughs> 예.
와, 씨. 어, 이거 더 캐치인데?
네, 엄청난 수비로 팀 승리를 이끌었습니다. 권희동 선수 만나보겠습니다. 마지막 상황 얘기부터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.
어, 마지막 상황에 어, 저 태연이가 치는 순간 솔직히 넘어가는 줄 알았는데,
<laughs> 네. 맞아요.
어.
어, 근데 제가 일단 펜스 앞에 있었는데 공이 조금씩 떨어지더라고요. 예, 그래서 그래도 뭐 이게 어떻게 점프라도 해봤는데 그게 글러브 속에 공이 들어온 것 같습니다.
음. 네네. 야, 근데 그 이제 점프가 사실 이제 안 해본 사람들은 모르는데 보통 펜스에 이렇게 기다리고 있으면 뒤쪽에 점프하면서 약간 몸도 걸리고 엉덩이도 걸리고 이런 게
아.
아, 예, 맞습니다.
있잖아요.
네.
예, 그래서 이, 그런 것까지 다 좀 생각하고 좀 어떤 공간들을 남겨둔 거예요?
예, 그 뭐 저희가 이제 펜스 그 높게 뜬 타구가 그 타이밍 맞추기가 굉장히 힘들어가지고 그 펜스에 너무 바짝 안 붙고 조금 떨어져 있다가 예, 타이밍 맞춰서 점프했던 게 어, 좋은 타이밍으로 공을 캐치된 것 같습니다.
네네. 맞아요. 네. 음, 네네. 예. 어, 그럼 잡고 나서 좀 한참 누워 있었는데 그건 왜 그런 거예요?
아, 그냥
<laughs> 그, 그 좀 약간 여운을 좀 이렇게 느끼려 그런 거예요?
아, 그냥 아, 끝났구나 <laughs> 해가지고
아. <laughs> 네.
아니 뭐 오늘 뭐 타석에서도 멀티히트의 삼 출루 경기였고 또 오늘 어, 팀이 앞서는 선취 타점도 때려냈습니다.
음. 음.
요즘 타격감이 정말 엄청난데요.
어, 이번 시리즈 전에 박용택 위원님 만나서 그런 것 같습니다.
<laughs> 아, 역시 말도 잘하네요. <laughs> 근데 진짜 실제로, 어, 올 시즌 보면은 그냥 정말 쉽게 안 죽는, 뭐 원래도 약간 그런 느낌이 항상 있는 타자였는데 쉽게 아웃되지 않는 느낌이 항상 있어요. 그러니까 그 우리가 이제 얘기하는 중간 타이밍이라는 게 있는데 그러니까 항상 그런 느낌으로 좀 치는 건가요?
어, 제가 이제 저, 제 카운트에는 뭐 저 과감하게 스윙을 돌리는데,
그러니까 빠른 카, 빠른 볼 타이밍을 두고요.
네, 네, 빠른 타이밍을 잡는데 뭐 투 스트라이크 이후 때는 그래도 조금 쉽게 물러나지 않으려고 예, 조금 중타임을 잡고 좀 그 노력하고 있습니다.
네. 네. 음. 음, 근데 그 중 타이밍에 대한 어떤 느낌이 한 지난해 한 후반기쯤부터 이제 뭐 확실하게 좀 온 느낌이더라고요.
음.
제가 볼 때는. 예.
어, 그 중 타이밍 잡으면서 그 직구에 대한 대처가 조금 생긴 것 같아요.
음.
그러면서 예.
아.
어.
음.
그래가지고 그게 카트가 되니까 그 다음 공으로 이어지고 또 실투가 들어오면 그게 또 맞아 나가고 그런 것 같습니다.
네네. 아, 변화구 밀려 들어오는 게 그게 이제 맞아 나가고.
네, 맞습니다.
어.
어, 올 시즌 뭐 시작하면서부터 사실 강인권 감독이 어떤 그 타순을 정하면서 권희동 선수의 역할이 이 타자, 타자와 타자 사이에 좀 연결을 하는
음.
네.
역할이었잖아요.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, 음, 선수 본인은 좀 어떤 부분을 좀 가장 좀, 음, 어, 보강하고 또 염두에 두고 좀 경기에 임했습니까?
어, 뭐 다른 생각 안 하고 그냥 팀이 그런 방향을 잡았으면 저는 이제 선수로서 그런 방향에 맞춰서 제가 할 수 있는 일을 그냥 하려고 했습니다.
음.
또 어때? 지난해 어떤 엔씨 다이노스의 분위기와 올 시즌의 엔씨 다이노스의 분위기 좀 차이점들이 있나요, 좀?
어, 거의 크게 달라진 건 없고 이제 어린 선수들이 좀 많이 올라와 준 것 같아서 성장을 하고 작년 가을부터 가을 야구를 하면서 좋은 성장을 해서 또 이렇게 순위 싸움 하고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.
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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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아, 사실 어, 뭐 선수들이 유쾌할 수는 없겠습니다만 이제 시즌 전 전망에서는 사실 엔씨 다이노스를 이제 상위권으로 평가를 하지 않았었는데 선수단 내부에서는 좀 선수들은 좀 그런 음, 예측에 대해서 좀 어떤 생각을 했는지도 궁금해요.
음, 음.
어, 뭐 크게 신경 안 썼습니다. 오히려 뭐 편하게 할 수 있고, 예, 뭐 상위권이라고 생각 뭐 안 하면 안 하는 대로 저희가 저희 야구, 야구장에서 야구 실력 그냥 그대로 있는 그대로 하면 되니까 뭐 크게 신경 안 쓴 것 같습니다.
음.
음.
어, 권희동 선수는 음, 시즌 전에 이제 본인이 생각했던 것과 지금 본인의 성적과 비교했을 때는 좀 어느 정도의 만족감을 좀 느끼고 계신가요?
어, 아직 많이 부족하다고 생각합니다. 저희 팀에 워낙에 교, 그 잘 치는 타자들이 많아서, 예, 잘 치는 타자들이 많아서 거기 이제 저도 이제 저만 잘하면은 더 이렇게 더 쉽게 점수가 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.
<laughs> 맞아요. <laughs> 음, 음, 음.
어, 위닝 시리즈로 이제 삼 연전을 마쳤고요. 사실 다음 삼 연전은 이제 팬들이 가장 기대하는 이제 일 위 팀과의 매치업입니다.
음.
아, 일 위 팀과 이제 만나게 되는 아, 또 각오를 한마디 마지막으로 들려주시죠.
어, 각오라 보기, 각오라기보다는 저희가 이제 뭐 기아 상대를 하는데 크게 뭐 일, 이 위 싸움이라 생각 안 하고 그냥 시즌 중에 한 시리즈 만난다고 생각하고 편하게 할 생각입니다.
음. 음.
오늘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수고했어.
수고하셨습니다.